제천시 국비예산 확보가 인구 대비 저조한 가운데 도로는 낡고 초고령화 진입에 사람은 늙어가고 있습니다. 제천시 국비예산 확보가 인구는 <clears throat> 제천시 국비예산 확보가 인구 대비 저조한 가운데 도로는 낡고 초고령화 진입에 사람은 늙어가고 있습니다. 각종 축제 행사에만 돈을 쓰고 있다는 비판과 인프라 관리 부분에 일거리 부족해 지역업체들의 아우성입니다. 십 년 후 노인 삼분의 이가 늘어나는 제천시가 수십 년 똑같은 시스템으로 놀먹자로 가다가는 놀먹자로 가다가는 외교 불안, 경기 침체, 스태그플레이션, 국내 정세 직격탄을 피해갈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의 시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. 제천시 국비예산 확보가 인구 대비 저조한 가운데 도로는 낡고 초고령화 진입에 사람은 늙어가고 있습니다. 제천시 국비예산 확보가 인구는 <clears throat> 제천시 국비예산 확보가 인구 대비 저조한 가운데 도로는 낡고 초고령화 진입에 사람은 늙어가고 있습니다. 각종 축제 행사에만 돈을 쓰고 있다는 비판과 인프라 관리 부분에 일거리 부족해 지역업체들의 아우성입니다. 십 년 후 노인 삼분의 이가 늘어나는 제천시가 수십 년 똑같은 시스템으로 놀먹자.